저희 딱 캠핑을 좋아하시는 저희 팀장님께서 지금 랭글러를 탑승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렇게 갑자기 좀 비슷한 종류의 차량이 이렇게 높은 할인을 하는 거를 보면은 좀 심정이 어떠신지.
네.
<laughs>
어, 전 이 타스만 차량 할인이 올라오자마자 제 차량 승계도 함께 올렸습니다. <laughs>
제가 렉스턴 스포츠칸 쿨맨 차량을 이용을 했었는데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작년 오월 달에 이제 출고를 받았거든요. 근데 작년부터 사실 타스만을 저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좀 단점이 있었나요 혹시?
단점이라고 하면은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에이원오토 일 본부 영업 일 팀에 근무하고 있는 신승훈 팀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추운 겨울 크리스마스가 딱 어제 끝났는데 오늘은 갑자기 또 어디로?
지금 가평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평은 갑자기 왜?
어, 타스만 차량 인도가 있어서 출고 설명도 도와드리고 인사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차량 금액이 혹시 지금 어느 정도 될까요?
한 사천오백 대에서 옵션 많이 들어간다고 하면 육천만 원대까지도 가는 차량이에요.
오늘 출고하시는 고객님은 차량 가격이 혹시?
오천만 원 중반대로 출고하셨습니다.
그럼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
네, 맞습니다.
제가 알기론 현재 타스만이 할인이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고객님도 그 할인이 적용된 고객님이실까요?
네. 네, 맞아요. 지금 출고하시는 고객님은 차량가의 십이 퍼센트 더하기 오십만 원까지 해서 한 육백팔십만 원가량?
할인이 어마어마하네요.
맞습니다.
거의 수입차에 버금가는. <laughs> 저희 딱 캠핑을 좋아하시는 저희 팀장님께서 지금 랭글러를 탑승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렇게 갑자기 좀 비슷한 종류의 차량이 이렇게 높은 할인을 하는 거를 보면은 좀 심정이 어떠신지.
네.
<laughs>
어, 전 이 타스만 차량 할인이 올라오자마자 제 차량 승계도 함께 올렸습니다. <laughs> 승계자분이 나온다면 저는 타스만으로 바로 갈 생각입니다.
사실 국산차에서 이만큼 할인하는 게 전기차 구형 재고 말고는 없었던 상황 아닌가요?
맞습니다.
사실 이 정도 할인이라고 하면은 뭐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일단 가야죠. 그럼 지금 현재 타스만의 초기 상담부터 출고일까지 혹시 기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알 수 있을까요?
초기 상담을 맨 처음 주셨던 건 십이월 십이일경이었는데요. 최종 차량 픽스 해주시고 출고까지는 한 삼 일 정도 걸렸습니다.
아무래도 재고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좀 출고가 빠르긴 빨랐네요.
맞습니다.
고객님께서는 타스만 말고 다른 차량은 아예 안 보셨나요?
네, 기존에도 픽업 트럭을 운영하고 계셨어서 별도의 다른 차량은 보시진 않고 타스만만 염두에 두고 계셨어요.
어, 픽업트럭은 혹시 어떤...
렉스턴 칸 운영하셨습니다, 이전에는.
또 그러면은 비슷한 픽업트럭류로 넘어온 거기 때문에 또 궁금한 게 많긴 하네요.
<laughs> 맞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영업사원분들이 가장 민감해하는 마진이 혹시 어느 정도 남기셨는지.
이 차량은 이제 저희가 출고를 할 때 특판 차량과 대리점 차량이라고 있어요. 대리점 차량으로 진행을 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할인율이라서 대리점 수당을 받아서 진행을 했고, 나오는 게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 그 금액에서 제가 썬팅이라든가 피피에프 작업해드리고, 그 다음에 캠핑장 운영하고 계셔서 오시는 고객분들이 이제 선물이라든가 이벤트로 준비하시라고 그 캠핑장 로고가 들어가 있는 레디백 열 개를 준비했어요. 그거까지 다 제외한다고 하면은 삼십에서 사십 정도? 그 정도 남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생활 수준이 되나요?
많이 팔아야죠.
타스만을 굉장히 많이 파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타스만을 혹시 몇 대 출고하셨나요?
이번 달에만 세 대 출고했습니다.
이번 달에만요?
네, 제가 이제 타스만이라든가 상용 차량, 차종에 사실 관계없이 두루두루 잘하긴 하는데 <laughs> 이런 프로모션 높은 거나 특가 차량 이런 정보들을 좀 누구보다 빠르게 취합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이나 이제 견적에 대한 부분도 메리트 있게 잘 안내 드릴 테니까 문의 주시면 좋은 견적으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갑자기 이렇게 또 영업을 <laughs> 이제 고객님을 만나서 타스만을 선택하신 이유랑 렉스턴 칸에서 어떻게 타스만까지 넘어오게 되었는지 그런 자세한 스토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장님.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와서 이렇게 캠핑장을 둘러보니까 오, 캠핑장이 진짜 좋더라고요. <laughs> 혹시 이 캠핑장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저는 이제 레드우드 캠핑장이라고 가평 북면에 있는 캠핑장이고요. 그 여기 유명한 용소폭포의 상류 계곡에 있는 이제 캠핑장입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키즈 캠핑장이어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이렇게 가면은 누구나 한 번은 와볼 수밖에 없는 <laughs> 그런 캠핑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오니까 되게 신기한 게 텐트들이 다 쳐져 있더라고요.
지금 텐트가 설치가 돼 있는 이제 세미 글램핑식이고요. 텐트가 쳐져 있고 이쪽은 이제 스노우라인 쪽에 제휴가 돼 있어서 추운 겨울날에도 팩을 박지 않고 텐트를 그냥 편안하게 이용하시고 다시 그냥 그대로 두고 가시면 됩니다.
어, 바로 앞에 계곡도 있던데 여름에는 그럼 계곡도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럼요. 여름에 이제 계곡도 뭐 엄청 청정 계곡이고 거의 상류 계곡이다 보니까 수영 물놀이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이런 캠핑장을 주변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또 오늘 그 신기한 복장을 입고 계신데
나름 컨셉인데 요즘 제가 많이 하고 있는 걸로는 이제 슈퍼맨이 아니라 슈퍼피로 아저씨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 레드우드 캠핑장이라는 걸 검색해 보니까 어, 되게 애기들이 놀기 좋은 캠핑장이라고 리뷰가 진짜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한 번은 뵙고 싶었는데 이렇게 뵈게 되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제 좀 차량에 관한 질문으로 좀 넘어가려고 하는데, 기존에 타셨던 차량이 렉스턴이라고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렉스턴에서 이제 같은 픽업트럭 종류인 타스만으로 넘어오신 이유가 좀 있으실지 궁금합니다.
아, 네. 제가 렉스턴 스포츠칸 쿨맨 차량을 이용을 했었는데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작년 오월 달에 이제 출고를 받았거든요. 근데 작년부터 사실 타스만을 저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좀 단점이 있었나요, 혹시?
단점이라고 하면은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그냥 상대적으로 비교를 하자면은 지금 현재 타스만 대비했을 적에 이제 그 주행감 이런 것들이 좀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편의시설 부분들 상대적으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았나. 그리고 가격 대비 타스만이 더 좋은 부분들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렉스턴 스포츠 풀체인지 모델이 나온다는 소식이 있어요. 혹시 그거는 관심이 아예 없으셨나요?
아, 저는 타스만이 작년부터 기다렸었던 차라서 <laughs> 사실 제가 기아 타스만 동호회도 가입을 해서 활동을 좀 하고 있는데 다른 유저들 말씀 들어봐도 타스만이 좀 상대적으로 외형 디자인이라든지 편의시설이나 실질적인 성능들 이런 것들이 다 좀 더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픽업트럭은 디젤이다 라는 선입견이 좀 강하잖아요. 근데 타스만은 가솔린밖에 없는데 그거에 대한 좀 단점이나 불편함 이런 거는 느끼시지 못했나요?
기아 타스만에서도 디젤 차량이 있었다면 저는 디젤 차량을 선택을 했을 거예요. 사실 좀 그런 부분은 약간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스포츠바 패키지를 원하셨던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아, 심플합니다. 외형상 간지나잖아요.
<laughs> 아, 너무 간결한 이유였네요. 어, 그리고 이번에 리스로 출고하셨는데 혹시 리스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지금 이제 사업장을 하면서 비용 처리 뭐 이런 부분이 있고요.
어, 리스를 그럼 기존에도 한번 이용하셨던 적은 있나요?
아니요, 리스는 이번이 아예 처음이에요. 그 장기 렌탈이나 리스 같은 거를 사실은 작년에 이제 렉스턴 할 때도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는 개인적으로 그냥 차량을 소유하고 싶다는 욕구가 좀 있어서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사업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리스나 장기 렌탈 부분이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제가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관리 차원이라든지 이렇게 해주시는 부분들이 또 많이 있어서 장점으로 생각해서 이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고객님께서 자율 반납형이라고 하던데 그건 뭐예요?
이제 저희가 진행했던 금융사에서 가능했던 건데 육십 개월 계약을 한 후 삼십육 개월, 삼 년만 이용하시고 그 이후는 아무 때나 반납이 가능하신 상품입니다.
그러면은 사용하는데 부담이 별로 없겠네요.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삼십육 개월 계약하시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산출이 돼서 원래 삼십육 개월도 한번 여쭤보셔서 제가 요거보다는 자유반납형으로 가시는 게 더 저렴하니 이쪽으로 출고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가장 좋았던 부분은 이제 팀장님께서 해주셨던 진짜 엄청나게 빠른 적극적인 대응, 그게 가장 첫 번째였습니다. 그 부분이 가장 컸고요. 두 번째로는 다른 데 비교했을 적에도 아까 말씀하셨던 이런 자유반납 조건 같은 게 있는지는 전혀 몰랐거든요. 삼십육 개월 이후에 반납도 할 수 있으면서 심지어 비용도 더 저렴해요. 그러니까 저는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음, 삼십육 개월 이후에는 언제든지 그냥 위약금 없이 반납이 가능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진짜 좋은 상품이네요. 저희 에이원오토에게 마지막으로 별점을 주신다면 오 점 만점 중에 혹시 몇 점을 주실 수 있을지.
오 점 만점에 저는 오 점 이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영 점 이 점은 어디서 붙은 건지.
여기 팀장님께서 해주신 서비스가 뭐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어마어마하게 아우 아주 그냥 배, 배가 가지고 예, 터져가지고 예. 그래서 정말 신승훈 팀장님 믿고 따라오시면은 저같이 오 점 이 점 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